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파워포인트 디자인 스킬은요. 지도 이미지를 활용해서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떨 때 많이 쓰이냐면 지도를 봤을 때, 아, 이러이러한 방향에 뭐가 있다 라고 그렇게 소개하는 그런 디자인 있죠. 그런 디자인을 파워포인트로 만들 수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이 사진처럼 위성 사진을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와 주셔야 하는데요. 뭐 이미지가, 다른 이미지가 있다면 상관 없겠지만 일단 저희는 위성 이미지를 활용해서 해볼게요. 위성 이미지를 어디에서 가지고 오냐면 네이버 지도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캡처를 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 라고 했을 때그 부분을 일단 위치해 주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위성 지도를 누르셔서 위성 지도로 나와 있는 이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어떤 부분을 캡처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캡처하실 때 키보드 왼쪽 하단에 있는 윈도우, 그리고 시프트 그리고 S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캡처를 할수 있는 창이 뜨게 되고요. 이때 마우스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길게 캡처해 주시기만 하면 저절로 클립보드에 캡처가 될 겁니다. 이후에는 파워포인트에서 Ctrl V를 눌러시면 그대로 붙여넣기가 됩니다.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셔서 쓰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일단 여기 있는 이 이미지를 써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에 각 동마다 이렇게 제가 텍스트 상자, 그러니까 네모 상자에다가 동호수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이거 만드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만드냐면, 삽입, 도형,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선택하셔서 일단 작게 하나 만들어줍니다. 굉장히 작, 굉장히 작게 만들었죠. 이후에는 마우스 오른쪽, 도형서식, 선, 없음, 채우기, 여기에 있는 일단 색상 채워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동호수를 그냥 입력해 줄게요. 동, 116이다. 116이라고 입력하고, 글씨 크기 조금만 작게 해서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 이후에는 여기에 만들어 놨었던 이것을 그대로 컨트롤 키 누르신 채 내가 원하는 부분에 복사하시기만 해서, 그리고 안에 있는 텍스트만 바꾸면 끝나는 겁니다. 정말 쉽죠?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진 게 바로 이거다. 사실 이거 만드는 건 어렵지 않은데 제일 어려운 거는 여긴 이호 하나하나 바꾸는 게 어려운 거니까 이 부분도 그냥 한연습삼아 해보신다는 생각으로 한번 천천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하는 그 영역을 좀더 강조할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는 파워포인트 2013버전 이상부터 있는 도형 병합이라고 하는 기능을 활용할 건데, 자, 내가 원하는 부분의 영역을 자유형 도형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삽입, 도형, 자유형 도형을 선택해 볼 거고요. 선에 있어요, 여기. 자유형 도형을 선택할 거고, 그리실 때 클릭한 상태에서 쭉 끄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서만 콕 누르고, 콕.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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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클릭을 해주셔서 나중에 시작점으로 돌아오시면 되는 겁니다. 시작점으로 돌아오게 되면 이렇게, 아, 이렇게 도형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해서 모양이 뜨게 되고요. 이때 클릭을 해주시면 내가 지정한 크기의 그런 도형이 만들어진 걸볼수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할수 있느냐. 뒤에 있는 이미지 하나, 그리고 앞쪽에 지금 방금 만들었던 도형 두 개를 선택하셔가지고요. 상단에 있는 도형 서식. 세이프 형식을 누르셔서 도형 병합 여기서 조각을 눌러 주도록 할게요. 조각을 누르실 때 가끔씩 파란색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는 어, 개체를 선택하는 순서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꼭 이미지 먼저 선택하시고 도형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조각을 냈을 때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돼요. 자 이렇게 조각을 누르게 되면 큰 변화가 없는데 사실 뒤에 있는 이미지가 이렇게 방금 전에 만들었었던 도형의 크기, 도형의 모양처럼 조각이 난 것을 볼수 있게 됩니다. 이후에는 나머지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들은 선택하셔서 그림 형식, 색, 왼쪽 카드에 있는 밝은 회색으로 바꿔줄게요. 또는 그냥 희미하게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저는 밝은 회색으로 그냥 바꿀게요. 이렇게 바꿨더니 오 새로운 모양으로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이 후에는 여기에 있는 이 단지에 있는 이 화살표 같은 거 보이시죠? 이런 화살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화살표가 뭘 뜻하냐면, 뭐 예를 들어서 바람이 이렇게 통한다, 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의 화살표인데, 이런 화살표 같은 경우에도 파워포인트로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삽입, 도형 들어가셔서, 블록 화살표를 선택해 주시는데, 여기에 있는 화살표 위쪽, 아래쪽을 선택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셔서 그냥 대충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하나 그렸고요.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할 거냐. 바로 여기 있는 이 화살표를 선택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점 편집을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점 편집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꼭지점에 검정색 점이 생기게 되는데 이 검정색 점들을 활용하셔서 안쪽이 오목한 형태의 화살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일단, 왼쪽 상단에 있는 검정색 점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하얀색 점이 아래쪽에 형성이 되는데요. 왼쪽에도 있는데 이건 건드리지 마세요. 아래쪽에 있는 화사, 하얀색 점을 선택하셔서, 오른쪽 하단으로 약간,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살짝 오목하게 만들어졌죠? 이때 아래쪽에 있는 검정색 점도 선택하셔서, 위쪽에 생성된 하얀색 점을 선택하시고, 위쪽으로 조금만 이동시켜 주도록 할게요. 자, 이때 지금 모양이 잘안 잡혀요. 뭔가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이 중간 쪽이 오목해야 되는데 위쪽이 좀 애매해서 이때는 위쪽도 따로 선택하셔서 약간 아래쪽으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또 자, 이런 방식으로 곡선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전편집, 하얀색 선 선택하시고 이동. 아래쪽도 선택하셔서 하얀색 점 선택하셔서 이동. 하게 되면 이렇게 안쪽으로 오목한 형태의 화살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화살표를 그대로 선택하셔서 좌우로 폭 좁히고 그리고 회전시키셔서 여기에 뿅 하고 넣어 주시면 된다는 거죠 어때요 굉장히 쉽죠 자 이런 방식으로 삽입을 해 주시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사식 선없음 파란색 선택을 해서 투명도를 한 10%만 줄게요. 이 정도를 줬더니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만들어진 이 화살표를 그대로 컨트롤 키 누르신 채 복사해 주시고 그리고 복사해 주시기만 하면 끝나는 거고요. 그리고 길이도 나름대로 이렇게 조절해 주실 수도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조절을 해 줬더니 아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수 있게 되고요. 이제 나머지 뭐 놀이터 부분을 표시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삽입 도형 타원 도형을 선택하셔서 Shift 키 누르신 채 원을 삽입하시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때 선 없음, 색상은 주황색, 그리고 투명도를 한 10%? 한20% 줄까요? 20%이 정도를 줄 거고요. 여기 안쪽에 놀이터라고 하는 텍스트를 적어 볼 거예요. 삽입, 텍스트 상자, 콕 찍어서 놀이터, 그리고 원의 앞으로 이동을 시켜주신 다음에, 색상 흰색. 그리고 글꼴도 괜찮은 글꼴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글꼴은 저는 S-Core 드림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S-Core 드림체로 바꿔줄 거고요. 글씨 크기도 좀 키워서 잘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뒤쪽에 지금 어린이 놀이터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기 때문에 좀 뭔가 디자인적으로 좀 제대로 안 보이는데, 만약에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 꼭 이런 지도 이미지가 아니라 다른 이미지를 쓴다면 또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어, 깨끗한 형태의 이미지를 활용해서 만들면 더 좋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그대로 뭐 놀이터 부분에만 복사를 해주시면 좋은 거죠. 컨트롤 키 누르신 채 이동, 컨트롤 키 누르신 채 이동. 마지막 컨트롤 키 누른 채 이동을 해서, 아, 이렇게 놀이터가 4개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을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컨트롤 키 누르신 채 이동시켜서 복사해 주시고요. 이번엔 색깔을 어두운 파랑색으로 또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도서관이라고 입력을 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왼쪽 상단과 오른쪽 상단 등의 텍스트를 입력해 주시기만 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볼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디자인, 사업 계획에 관련한 그런 디자인도 정말 많이 쓰이니까요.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파워포인트를 좋아하는 하우 이지 이지쌤이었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